오늘은 리더 모임이 있습니다.
대상자는 전도사, 목자, 부목자, 선교회 임원, 셀리더, 교육부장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오후 예배 후 3층 소예배실로 모여주세요.
모여주세요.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주향교회의 다음 세대가 믿음 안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많은 기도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바자회를 위해 준비되었던 의류를 판매합니다.
선교회 주관으로 오후 예배 후 지하 탁구실에서 진행됩니다.
여러분, 탁구장 안 가보셨죠?
계단으로 쭉 내려가시면 꿈과 희망이 가득한 곳이 펼쳐집니다.
윤기용, 이지수 성도님 가정에서 예쁜 공주님 이혜리가 태어났어요.
다니엘, 요엘, 다음은 이엘!
모두 모두 축하해주세요.
축하해주세요.
오후 예배 후 청년부 대 장년부 축구 시합이 있습니다.
5시 30분 한남대 운동장에서 있습니다.
어느 팀 응원하실 거예요?
저는 당연히 청년부죠.
전 이제 장년부를 응원할까 봐요. <laughs> 여러분, 축구장에서 만나요.
만나요. 이번 주 아름다운 섬김입니다. 이혜리에 태어난 걸 축하하면서 엄마 아빠 되시죠? 이지수 윤기용 성도님 가정과
아직은 너무 젊으신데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신 이진호, 이정숙 집사님 가정에서 점심을 섬겨주셨습니다.
그리고 꽃꽂이는 이호필 양윤희 집사님 결혼기념 감사와
표양한 어린이의 생일을 감사하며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모두 모두 축하하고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I trust in you. I trust in you. I trust in you with all my heart. You are the God who lives. You are the God who heals. You are my hope, my everything.